5, 4, 3, 2, 1,
하나님은 우리에게 2016년이라는 기회를 주셨습니다. 우리 모두는 들뜬 마음으로 새해를 맞았습니다. 우리의 삶에는 크고 작은 일들이 연이어 일어났고 때로는 즐겁고 때로는 감사하며 살아갔습니다. 그러나
북한은 3년 만에 핵실험을 재개하며 국내 1위 해운사인 한진해운이 법정 관리에 들어갔고
2016년이 저무는 지금 우리 모두는 큰 좌절과 분노, 걱정과 탄식으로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아마도 2016은 우리의 역사에서 오래도록 기억될 특별한 숫자가 될지 모르겠습니다.
대통령 박근혜 탄핵 소추안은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모두가 함께 아파하는 지금, 우리는 잠시 손을 모아봅니다. 진정한 주권자 되시는 분 앞에 무릎을 꿇어봅니다. 그리고 그분의 위로에 귀 기울여 봅니다. 고생했다. 힘들었구나. 2017년은 우리에게 기회가 될 것입니다. 종교개혁 500주년을 맞아 우리 사회가 주님의 정의로 바로 세워지는 한 해가 될 것입니다. 이제 바다를 가르고 새 길을 여실 주님을 바라보아야 할 때입니다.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